전도 현장을 가는 것은 곧 쉬러 가는 거지. 또 내 안에 나와 항상 함께 계시는 그분의 인도를 받게 되는 것이고요. 오늘 본문에도 그렇게 돼 있지요. 그리스도와 함께. 이 비밀만 여러분이 갖게 되면 인생이 참 행복해지고 심플해지고 사람 눈치 볼 것도 없어요. 근데 이 부분이 안 되어지고 나 중심적으로 살으니까 문제가 오는 거예요. 저와 함께 동행하셨던 우리 장로님 가족들은 굉장히 행복해했어요. 아, 이게 바로 전도 현장이구나. 아, 이것이 바로 전도 캠프구나. 아, 예비된 자가 있구나. 영생주기로 작정된 자가 준비되어져 있구나. 메시지를 듣고자 하는 자가 있구나.
的人，
어떤 사람은 메시지를 받기는 받아도 들어가지 않는데 어떤 사람은 메시지가 그 사람 속에 숑숑숑 들어가는구나. 이렇게 달라요. 현장에 가보면. 또한 나는 나 중심으로 안 살고 나는 항상 그리스도와 함께 하신다. 이렇게 자기 신앙의 본질을 언제든지 그리스도와 함께 하신다.
在
그걸 가지면 나와 함께 여행하는 사람은 행복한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신다, 이걸 잃어버린 사람은 망조드는 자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다시 한번 놀라운 일들이 시작되기를 축복합니다. 전도 현장을 가보면 얼마나 사람들이 갈급해 있고요. 교회를 다녀도 전혀 무감각 상태로 탄식과 절규하고 있어요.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보면 하나같이 내 생각대로 사는 거예요. 틀림없이 이건 사탄의 역사예요. 마귀한테 잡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내 생각대로 사는 것은 이건 귀신 들린 거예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육신의 생각대로 살면 반드시 너는 죽을 것이다. 죽어야 되는 현장에 육신대로 살고 있다니까요. 그 말은 위의 것을 찾지 못해서 그래요.
面的 事
오늘 그 내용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육신대로 살고자 할 때에 오늘 나를 십자가에 쳐서 죽입시다. 이 사람은 위의 것을 찾아낸 사람이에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 중심 가운데 종교는 모두가 같은 거 아니겠냐? 많은 미국 현장을 가보면 종교는 다 같다고 생각해요. 특히 미국 그 지식주의가 얼마나 사람들의 영혼을 사로잡고 있는지 바로 여기에 걸려 있어요.
的问题，
그래서 실제로 미국에 있는 사람들은 그냥 인본주의로 쇼하는 것이지 종교는 내면 깊은 곳에 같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또 그렇게 알고 있어야 미국의 어떤 자긍심을 갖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这都是一样的。
절대 종교는 같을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석가모니하고 예수님과 비유를 같이 합니까? 어떻게 여러분 네피림이라는 뉴에이지와 예수님과 어떻게 맞먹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종교는 같다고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도 다니지만 실제로 인생의 답을 얻지도 못한 채 방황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지만 영적인 세계를 너무 모르고 있는 거예요.
영적인 세계를 모르니까 종교는 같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사랑교회 성도님들은 영적인 세계를 눈을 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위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세계를 눈뜬 사람은 위의 것을 찾아내는 거예요.
人，
이게 없으면 교회를 다녀도 쉼을 얻지 못하는 거예요. 너무너무나 어떤 분을 보았는데 영혼 자체에 쉼이 없어요. 쉼이. 한 사람은 시달리게 만들고 시달리게 만드는 사람으로 인하여 그 사람은 더 시달리고, 어쩌면 그렇게 눈빛도 쉼이 없는지 콧구멍도 쉼이 없고 귓구멍도 쉼이 없고 온 육신이 너무나 이상한 것에 묶여서 쉼이 없는 사람들을 내가 보았어요.
西，西，
아, 이게 완전 영적인 세계를 모르는 사람들이구나. 아, 사람이 좀 쉼이 있어야지. 잠도 잘 때는 자고, 나는 오늘 수요 예배인지도 알고 나 한 시간만 자야 되겠다 하고 들어 누웠는데 한 시간 반 더 잤어. 그래도 여러분 앞에 나왔는데 아무렇지도 않아요. 미국 시차도 있겠지만은 이미 저는 메시지를 영혼에 메시지를 담고 와서 괜찮아요. 교회를 다니면서 사람들이 메시지를 담고 있는 사람을 나는 많이 못 봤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전달받지 못하면 영혼의 쉼을 얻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달리는 거예요. 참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내 생각대로 자꾸 말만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영혼에 여러분 쉼이 없으면 내 생각대로 자꾸 사람을 공격하는 거예요. 영적 세계 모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전달받지 못하면 어떻게 되느냐? 다른 사람을 자꾸 죽이고 미치게 만들고 돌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겨우 하는 짓거리가 말만 많은 거예요. 핑계를 대고 누구 때문에 그렇다는 둥, 내가 지금 이래서 그렇다는 둥, 온갖 핑계, 책임전가 다 이상하게 하는 거예요.
因 为
이걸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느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메시지를 주셨잖아요.
是
사탄에게 잡힌 것이다. 근데 본인들만 몰라요. 그러니 참 사람들이 안타깝다 이런 생각이 제가 들었어요. 굉장히 뭔가 사탄에게 잡혀서 귀신에게 이 사람이 시달리는 거예요. 자기 안에 성령에 시달리는 게 아니라 귀신에게 시달리고 있어요.
鬼受折磨，
그리스도와 함께 해야 할 사람들이 귀신과 함께 하더라니까요. 그러면 시달리는 거예요.
那
오늘 그리스도 이름으로 밟읍시다. 그래야 여러분 영혼에 굉장한 쉼을 얻게 되는 거예요. 오늘날 사람들이 기도가 뭔지를 모르니까 사람들은 시달리고 사탄에게 잡히고 귀신 장난에 놀아나는 거잖아요.
折 磨玩弄，
그래서 제가 현장을 보면서 사람들이 실제로 기도가 뭔지를 모르고 있구나. 그러니 영혼 자체가 방황을 하는 거죠. 기도는 여러분 내 생각대로 하는 게 아닙니다. 기도는 오직 성령을 충만히 받아야 돼요. 여러분 기도를 많이 하려고 그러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게 성령 충만을 달라고 기도하세요. 이 단어 한마디를 사용하지 아니하고 자꾸 무슨 뭐 헛소리로 생각대로 영적 싸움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이 성령 충만을 달라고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권능을 받게 돼요. 그래서 성령은 바로 뭐냐? 앓고 있는 문제를 밟아버리는 거예요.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是，是，一切
모든 문제 이렇게. 아니, 모든 문제 끝이라고 그러면서 끝이 아니에요, 이게. 그럼 이건 심각해지는 거잖아요. 결국은 뭐냐? 하나님의 메시지가 그 영혼 속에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말씀은 사탄으로부터 공격을 받지 않습니다. 말 알아들어요? 모를걸요. 사탄은 여러분 육체에게 쏟아 부어요. 그래서 여러분 영혼 속에 메시지가 들어가 있지 아니하면 백전백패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영접하라 그런 거예요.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라는 말이 그 말이고, 그래서 은혜 가운데 너희가 충만해야 된다라는 말이 그 메시지. 그 안에는 생명이 있다. 말씀이 여러분 영혼 속에 진짜 들어가 있어야 공격을 받지 않는 겁니다. 막 지랄병을 하고 있으면, 아, 제가 그래요. 아, 저 친구가 말씀이 안 들어가 있구나. 그러니까 성령 받기 전에 꼭 베드로 같은 수준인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마태복음 26장 68절 69절에 보니까 수준만큼 예수님을 따라가잖아요.
跟随耶 稣。
메시지가 안 들어가 있으니까 거리를 두고, 실제로 예수님이 결정적인 순간에 딱 잡혀버리니까 바깥 뜰에 있잖아요. 그런데 요한은 끝까지 붙어있는 모습을 보세요. 그래서 말씀이 들어간 자와 들어가지 않은 자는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比
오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그리스도가 함께 하신다면 그 그리스도는 언제나 위의 것을 찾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방황하지 말고 내 생각대로 하지 마시고 영적 세계를 알았다면 성령 충만을 달라고 기도해서 그리스도라는 권능으로 흑암 세력을 진짜 밟아버리면 그리스도의 증인 되는 것입니다.
六
그래서 마태복음 12장 28절 29절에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네 속에 있는 더러운 귀신을 내어쫓는 것이면 하나님 나라가 너희 안에 임하게 되는 것이다.
一
그래야 강한 자를 탁 공격이 올 때마다 꺾어버리는 거예요.
的
그러면 여러분은 이 세상을 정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기도가 뭔지를 모르니까 자꾸 이렇게 영혼의 쉼도 없이 내 생각대로 자꾸 기도하니까 문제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육체에 막 불화살을 맞는 대로 그냥 막 눈치가 막 토끼 눈으로 갔다가 쥐 눈으로 갔다가 고양이 눈으로 갔다가 사자 눈깔로 갔다가 원순한 사슴 눈으로 왔다가, 여러분 내 속에 내가 너무나 많아 작곡한 목사는 자살해서 죽었다니까요. 여러분 그 문제 해결 안 되면 목사든 목사 위에 할아버지든 안 되는 거예요. 어떤 누구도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알았지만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가 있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 비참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교회 다니면서 쫓아댄다라는 말이 그 말이에요. 교회 다니면서 응답도 없고 교회 다니면서 영혼의 쉼도 없이 말만 많아지는 말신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메시지가 여러분 속에 들어오면 하나님과 드디어 말씀으로 소통하게 되는 거예요. 이길 자 없어요. 여러분에게는 승리가 있을 뿐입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사랑교회는 좀 자긍심을 가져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好感。
안 되어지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늙어서 되는 사람이니까 괜찮습니다.
아무 상관도 없고 조금 늦어도 괜찮고 일찍 돼도 되고, 정말 여러분이 하나님과 소통이 되어지면 진짜 응답이 오는 거거든요.
跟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들을 때 몰입하고 들으면요, 들어가요, 말씀이. 그래서 내 생각대로 자꾸 살려고 하던 그 사상 이데올로기 이런 저주가 무너져야 돼요. 거의 보면 여러분이 어려서부터 읽었던 수많은 책들이 뇌에 기록돼 있거든요. 학교에서 배운 거, TV에서 배운 거, 선생님한테 배운 거, 뭔가 들어가서 뇌에서 지금 박혀 있어요. 이게 탁 박혀서. 그래서 인생에 방황하다가 방황하다가 돌다가 돌다가 예수사랑교회 마지막 온 거예요 지금. 그래서 저희 예수사랑교회는 뇌수술해주는 교회예요. 왜냐하면 뇌가 여러분 비빔밥으로 돼 있거든요.
了
각종 그 뇌를 지금 느낄 수 있도록, 이건 이런 느낌이다, 백합은 이런 향이 나는 거다, 이런 것을 이제 다양하게 가르쳐 주는데 이게 막 같이 섞여서 믹서가 돼가지고 여러분 주스라고 생각해봐.
到这样的 香味儿，
이거 이 꽃이 이상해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咋了？比如说这是会怎么样 呢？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뇌 수술 중이라 아직 지금 중환자 상태다. 뇌 수술할 때 여러분 잘못 건들면 맛이 그냥 가는 거예요.
一个都
유일하게 뇌 수술은 그리스도로만 해결이 돼요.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마태복음 24장 25장에 보니까 뇌 수술을 그리스도로 해결이 안 되면 자꾸 미혹당하고 선생을 많이 두고 돌아다니고 막 이런다잖아요. 왜냐하면 천국 복음 이게 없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에게 천국 복음 그리스도가 없으면 굉장히 혼란스럽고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그냥 막 이렇게 약간 땅만 흔들려도 막 죽을 것만 같고, 땅이 흔들려도 또 돈은 안 내놔.
出来，是很奇怪呢？
신기해요. 자기가 중환자실에 끌려가고 있는데도 돈은 안 내놔.
出来
살아서 돌아올 것이라고 지 생각대로 산다니까. 이게 인생이에요. 얼마나 여러분이 지금 뇌가 심하게 지금 비빔밥으로 되어져 있는지 여러분은 느낄 거예요. 정말 복잡해져 있는 이 뇌를 그리스도로 통일합시다.
变得统 一，这样我
그래야 하나님과 내가 소통이 된다니까. 지금 오늘 바울이 골로새 교회를 향하여 위의 것을 찾아라. 이게 종말론적이면서도 가장 현실적으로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의식을 말해주는 오늘 메시지입니다. 도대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 도대체 뭐냐? 그리스도인이 누구냐? 내가 사는 현재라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意义呢？
지금 내가 사는 이 현재, 나에게 어떤 의미가 주어져 있는가?
时代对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하는데 오늘의 현재를 그냥 망각해버려요. 눈빛만 이상해도 막 돌아버려. 막 무슨 소리만 들려도 막 흥분을 해버려요. 신기하다니까. 여러분, 정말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한 오늘 해답의 메시지가 본문 속에 딱 있어요. 오늘 뇌수술하는 비밀을 알려드릴 테니까 어떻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으로 바로 사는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 핵심 메시지가 나와 있어요. 통 주제가 뭐냐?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입니다. 내 것을 찾으라는 말은 너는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라.
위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온 메시지요. 이걸 여러분이 전달받았으면 이걸 내 안에 집어넣어야 돼요. 하나님의 메시지가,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야 그 사람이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메시지가 여러분 속에 들어와지 아니하면 오늘의 현재를 이상하게 살고 그리스도인이란 그 정체의식 자체가 없는 거예요.
怪。
자꾸 나라는, 나 하나라는 이 존재가 자꾸 한 사람으로만 생각하고 있다니까. 장로님 하면 장로님 혼자인 거예요. 거의 그렇게 생각을 거의 99.999 그렇게 생각해요. 왜 그런지 아세요? 내 생각대로. 종교는 같다. 교회 다니도 응답 없다. 이런 거 다 알아버렸어요. 영적 세계 없고. 여러분, 우리 장로님한테 물어봐서 손자병법 같은 거 읽으면 얼마나 인본주의적인 게 셉니까?
分 子，
싸워서 이기는 거야. 대단하잖아요. 눈과 막 모든 육체가 막 움직이잖아요. 감동 안 됩니까? 지금 우리는 자꾸 나 혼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나라는 중심 세계에서 못 넘어가는 거예요. 나는 나 자신은 나 혼자만이야. 나 혼자 사는 거야.
我 只有一个
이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절대 그건 아닙니다. 우리는 함께 있는 것입니다. 나라는 존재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뭐냐?
是什么？
언제나 그리스도와 함께. 이게 안 되어지면 여러분 신앙생활 방쪼듭니다. 여러분, 사탄의 공격을 절대 못 이깁니다.
最终灭亡，无法
그래서 여러분 자신 지금 뇌가 사탄에게 잡혀가지고 귀신 충동에 따라 자꾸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나 함께로 의식되어져 있어야 돼요. 아멘. 안 믿어주면 여러분이 참 안 좋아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우리 예수님 시대 때 율법으로 흠이 없다고 할 만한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살았잖아요. 근데 그들은 하나님과 함께한다라는 의식을 하면서도 제일 안 믿는 사람들이었죠.
信。
늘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약속한 메시아가 왔는데도 그 메시아를 못 알아보잖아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겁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해놓고 함께하는 의식이 없잖아요.
事情，宗教机构是
그러니 얼마나 여러분이 이상해요. 오늘날 사람들은 정말 그리스도를 하면서 그리스도를 모르고 너무나 마귀 체질로 사는 것을 저는 보고 있어요. 너무나 지금 혹시 예수사랑교회 교육자님들도 그런 매너리즘에 빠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꾸 메시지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합리화하는 건 나쁜 거예요. 믿는 것이지요. 내가 믿어서 나와야 하는 거예요. 믿어서 나오지 않는 것은 자꾸 자기를 합리화의 옷을 입는 거예요. 그러면 성도들이 죽어버려요. 힘을 잃어버리고 재미없어지고. 그래서 어느 날 보면 인본주의 어떤 조직 이런 것만 딱 남는 거예요.
还有组织战
전략 뭐 이런 거. 그런 거 남아서 뭐 할 거예요? 그걸 바벨탑이라고 하는 거예요. 나 중심에서 나온 그런 사상은 빨리 오늘부터 무너뜨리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呢？
내가 살아있으면서 죽기도 하고 죽으면서 살기도 하고, 이걸 생명의 공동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国呢？
그리스도와 함께 하면 죽기도 하고 살기도 하고, 생명을 구원하는 데는 막 내 안에서 그리스도가 살아서 움직여.
在政
무엇인가를 내가 죽어버리면 끝나는 문제 속에는 탁 죽어버리고, 전체 생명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일이 있어서는 언제나 내가 죽어버리고, 또 언제든지 그리스도를 말할 때는 그리스도가 막 내 안에서 살아 움직여야 돼요. 이걸 생명의 공동성이라고 하는, 함께라는 의미예요.
这就是
그래서 나를 혼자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이 아닌 거예요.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음이니라. 이런 사람에게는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하나님의 성전 삼으시고 하나님의 성령이 항상 함께 하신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있어서 여러분 내가 있는 것이다. 그래서 로마서 8장 1절 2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하나님의 은혜로 순식간에 내가 죽어버릴 수도 있어야 되잖아. 안 그렇습니까? 죽는 훈련 안 하면 여러분 그걸 싸가지의 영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교회를 다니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죽는 이런 훈련을 여러분이 안 하면 절대 여러분 남편, 아내, 자식 한 사람도 구원 못 시킵니다. 그리스도인은 언제 죽고 언제 살아나야 되는가에 대한 이게 뚜렷해야 돼요. 그걸 성령인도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키는 것이다.
这话
완전 우리가 율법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율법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하면 그게 죄의 권능이에요. 무서운 저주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에 있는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것은 진짜 진짜 뭐냐? 자유의 영입니다.
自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는 것이다. 정말 하나님의 성령 그리스도는 자유의 영이십니다. 그래서 모든 계율로부터 여러분이 벗어나야 돼요. 하나님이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는데 어떤 계율로부터 여러분이 벗어나지 못하면 모든 잣대를 기준을 갖다 대는 거예요.
标 准
그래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제일 선과 악을 구분을 잘해가지고 사람을 제일 많이 죽이는 거예요. 그놈의 기준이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오늘 여러분 모든 계율로부터 벗어나고 그리스도와 함께 마음껏 자유하시기를 축복합니다.
标
그리스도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알아서 하실 건데 그거 모르고 인생 살면 교회도 팥죽되고 가정도 떡되고 그러는 거예요.
对，
무서운 겁니다. 자, 그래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여러분 내가 있다라는 것을 오늘 인정하면 끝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있기 때문에 오늘날 내가 존재하는 것이다. 여러분 이 표현은 대단한 거예요. 어떤 철학가도 말 못했어요.
这样
그래서 영원히 그리스도와 함께 있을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내가 있다라는 말은 천국 시민권을 가진 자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그리스도가 있고 내가 있다.
活着。
아멘. 누가 있고 내가 있다? 그리스도가 있고 내가 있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내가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나는 언제든지 그리스도와 운명을 함께하는 것이다. 죽으면 죽으리라는 책을 쓴 저자 있잖아요. 신학교 때 읽은 책인데 그분이 여러 질병으로 시달렸어요. 근데 막 암이 온몸에 다 퍼졌어요. 그분 사진도 나왔어요. 이렇게 다 바짝 마른 사람. 근데 그분이 그 책을 집필한 거예요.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이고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운명을 같이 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 수많은 질병으로 자기 영혼을 고통스럽게 할 때 항상 그리스도가 내 안에 항상 함께 하시니 나는 기뻐하고 감사합니다. 늘 감사하면서 찬양하고 기도했어요. 어느 날 그냥 아무 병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저는 정말 그런 것을 많이 책들을 통해서 제 자신의 간증을 통해서 저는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다른 거 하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내가 있는 것이. 역도를 들을 때 내가 들잖아. 나는 그렇더라고. 막 내 손에 막 땀이 나고 막 그런 거 안 느껴? 함께하는 그 어떤 공동성 같은 것을 느끼잖아. 국민애를 느끼고. 그런데 이상하게 위의 것을 찾아야 될 사람들은 그분과 그걸 느껴야 되잖아. 아, 내가 살아나면 그분의 영광이 깨지겠다 그러면 다 죽어버려야지. 그런 거잖아. 그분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마음이 생겨야 되잖아.
看，
왜? 천하의 쓰레기보다도 못한 나를 구원해 낼 만큼 구원을 반드시 끄집어내어 나를 값을 지불하고 구원으로 살 만큼 그분의 피값을 지불하잖아. 안 그런가요? 나는 여기에 대한 그 은혜를 알아서 그분이시라면, 그분의 계획이라면 막 죽는 것 너무 좋아해. 그걸 잘해야 돼. 그걸 못하면 휘발유 사러 가야 되는 거예요. 뭐 휘발유 사러 갈 것도 없어. 내 안에 있는 폭발은 여러분 휘발유보다 더 세잖아.
不用去 买汽油。
진짜 내 안에 있는 분노는 막을 자 없어. 그래서 여러분 안에 있는 그 마귀의 분노를 없애시려고 그리스도가 지금 함께 들어와 계시는 거예요. 이게 신앙의 본질이요.
是
이의 것을 찾아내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메시지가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걸 인정하는 거예요.
承认这个部分，
사탄으로부터 공격을 받아도 내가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就
이걸 구원받은 자라고 하는 거예요. 이걸 오늘의 현재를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잃어버리면 너무 사람들이 어려워요. 여러분이 그리스도와 함께를 진짜 여러분이 모른다면 망조든 사람이라든지 완전 맛이 간 사람이에요. 그래서 극단적인 개인주의라 그래요. 극단적인 개인주의는 다른 말이 아니에요. 창세기 3장이 되는 거예요. 완전 사탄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네피림 신앙으로 사는 거예요. 귀신 들림으로. 그래서 자신도 모르게 나 중심 외에는 없는 거예요.
自我 为中心生活。
그래서 내 생각, 내 세상, 내 사상, 내 뜻으로, 내 기준으로만 오직 사는 거예요. 그걸 박수라고 하고 그걸 무당이라고 하는 거예요. 완전 사람 죽이는 거예요. 오늘 깨부숩시다. 아멘. 그래서 오늘 여러분 절망의 늪 속에서 헤매지 말고 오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리스도와 함께라는 단어가 4개나 들어있어요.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여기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라는 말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기도 하고 살리심을 받았다라는 말은 이 속에는 벌써 2개가 들어가 있지요.
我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전달됩니까? 그러면 그 전달한 메시지가 여러분 속에 숑 들어오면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죽고 그리스도와 내가 함께 살게 됐다.
그럼 벌써 두 개 들어갔지요.
给你，
그렇다면 어디 걸 찾아라? 함께 죽고 함께 살았으면 어디 걸 찾아라? 그렇지.
那你们应该追求哪里的事情？
여러분은 뇌수술이 끝났어. 아우, 내가 깨끗해. 함께 죽고 함께 사는 것, 이게 위의 것을 찾아낸 거예요. 그렇다면 거기는 위의 것을 찾아냈더니 거기에는 뭐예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위해서 얼마나 잘 죽고 얼마나 잘 사느냐에 따라서 어마어마한 우편의 응답이 막 쏟아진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죽는 것만 하자고. 죽는 것만.
所以，
예수님이 나와 함께 어떻게 뭘 가지고 죽었냐. 우리 예수님이 율법을 향하여 죽었기 때문에 내가 율법을 쓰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 문제가 오면 여지없이 여러분은 죽어. 여러분하고 저하고 공동묘지를 한번 가보자고. 공동묘지에 그 수많은 묘들이 많잖아. 거기 가서 야, 이 쌍놈의 새끼야, 이년아, 나쁜 새끼야, 아무리 소리 질러봐 죽은 놈은 반응이 없어.
啊，
이걸 잘해야 되는 거야. 이 사람이 우편으로부터 앉아 계신 그 만왕의 왕 철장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 우편에 계신 그리스도가 탁 나와 함께 죽었다라는 걸 인정해 줄 때 탁 돌려버리는 거야. 이걸 못하면 이제 소리만 듣고 그냥 벌떡 일어나. 그래 씨발 붙어보자.
别人说了
이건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우리 예수사랑 가지고 오늘 죽는 훈련 잘하시기를 바랍니다. 욕 나갔다 절대 반응 보이지 마세요.
反 应，
누가 여러분 뒷꼭대기에다가 뭔가 쑥덕거린다. 내가 그때 죽어줄 때 함께 죽었기 때문에 이제는 가만히 두지 않는 거예요.
我
내가 죽어주면 나를 괴롭히는 사람을 하나님이 건드리는 거예요.
之后，
그래서 율법과 함께 죽었기 때문에 선과 악을 구분하지 말고 따지지 말고 모든 계율로부터 완전 벗어나기를 축복합니다.
所以
두 번째는 나 자신을 향하여 죽으셔. 나라는 존재가 누구예요? 진짜 허물 많고 원죄로 인하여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고 내 몸뚱아리 썩어질 걸 사랑하고 늙지도 않는 것처럼 온갖 평생 돈을 벌어서 여기다가 투자 다 하고 그냥 무슨 향료 무슨 향료를 온몸에 바르고, 이거 지금 심각한 거예요. 그래서 오직 이것만을 위해서는 돈 버는 일에는 사기를 치고 거짓말을 하고 온갖 짓 다 하고 제일 무서운 거예요. 오늘 나는 죽었다. 정말 나 자신을 향하여 빨리 죽었다라는 걸 명심해야 돼요. 그래서 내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옛사람인 나는 죽었다. 그래서 이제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나 스스로의 생각에 절대적으로 죽었다라는 게 딱 있어야 돼요. 제일 무서운 게 스스로의 생각이에요. 이거.
怕的，
스스로의 사랑. 이게 내 생각이에요. 그리고 하나의 기독교 생명을 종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자꾸 이용하려고 하는 거예요.
像
그리고 교회를 다니면서도 응답도 없이 자꾸만 말만 많은 거. 혹시 여러분, 혹시 응답을 받아도 교만하지 마시고 멋있는 사람들이 생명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也我们来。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위의 것을 찾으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谢你
이젠 그리스도와 함께 나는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나는 살았으니 이젠 사는 자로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이제는 참으로 그 위의 것 하나님의 신비가 어떻게 나에게 새겨져 갈 것인가, 이 부분들을 명쾌하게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公司应该
특히 세계복음화하는 예수사랑 교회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세계를 흩어서 세계복음화할 하나님의 사람들이 메시지를 듣고 그 메시지를 영혼 속에 새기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영적 세계에 눈을 뜨는 생명들 되게 하옵시고, 오늘 내 생각대로 살고자 하는 불신앙 사단의 세력이 산산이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지는 시간 되게 하옵시고, 교회를 다니면서도 영적인 세계를 알지 못한 채 내 영혼의 쉼도 없이 방황하는 모든 응답이 없는 저주가 그리스도 이름으로 끊어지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이제는 기도도 내 생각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을 가지고 하나님의 권능 되신 그리스도를 가지고 먼저 나의 육신에게 불화살 쏘는 사탄의 세력을 결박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现在。